한판 승부. 두 마리 다 뿔치기를 주특기로 하는 소입니다. 들어갑니다. 자, 엄청난 치기입니다. 성난 황소 계속 오른쪽 오른쪽 뿔로서 올려치기 계속 들어갑니다. 엄청난 펀치를 날리는데요. 성난 황소. 그러나 청소 투사 아랑곳하지 않고 밀고 들어갑니다. 노련미와 젊은 패기 한판 승부. 밀어붙이는 성난 황소. 걸려들었나요? 자, 투사 빠져나올 것인지 어깨 걸어서 잘 받아가고 있습니다. 밀어붙이는 성난 황소. 자, 투사 받아냈습니다. 태클을 받아내고 나면은 태클을 걸은 쪽이 더 위축이 되지요. 홍소, 성난 황소, 경남 함안의 하석구셰소입니다. 여기에 맞짱 상대 청소 투사, 경남 의령의 강말용셰소입니다. 밀어붙이는 투사. 자, 당했는 만큼 밀어주겠다. 엄청나게 반격을 시도하고 있는 투사. 다시 이번에는 성난 황소의 반격. 일주인 일퇴 공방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투사의 반격 2분을 지나면서 밀어붙이는 투사. 밀어붙이는 투사. 자, 투사의 반격도 상당히 막강합니다. 투로서의 싸움소로서의 기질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진정 소싸움 경기입니다. 자, 뿔치기 기술, 멋진 기술을 보여주고 있지요. 상대가 치면은 나도 치겠다. 상대가 밀면은 나도 밀겠다. 다시 어깨 걸어서 받아내고 있는 투사.
청소 투사 체력적으로서는 조금 여유가 있겠지요. 왼쪽 불을 걸면서 막아내고 있는 성난 황소. 자, 투사의 반격. 소싸움 경기에서 8,000배가 터졌다니요. 정말 참 대단한 배당이지요. 엄청난 배당입니다. 자, 제 밀어붙이는 투사. 제3경기 어떠한 배당을 내놓을 것인지 오늘 상당히 흥미진진합니다. 매 경기마다 박진감 넘치는 경기, 제3경기 1라운드 경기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4분을 지나고 있는데요. 라운드가 넘어갈 듯 말 듯 합니다. 소들의 컨디션으로 봐서는 다시 어깨거리 들어가는 양측 싸움소. 청소 투사 잘 받아내고 있습니다. 청소 투사 어깨 걸어서 받아내고 있고요. 홍소, 성난 황소 받아냈습니다. 투사. 1라운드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1라운드가 넘어갈 듯 공격의 주도권을 잡고 있는 듯 홍소, 성난 황소. 그러나 투사 반격 만만치 않습니다. 홍소가 5할 승부, 청소가 6할 승부인데요. 자, 5분을 지나서 2라운드로 접어들었습니다. 성난 황소가 조금 밀리는 듯한 양상. 성난 황소 슬쩍 물러서면서 상대를 살폈지요. 오른쪽 불을 걸면서 방어작전으로 들어가고 있는 성난 황소. 다시 어깨 걸어서 밀고 나옵니다. 투사. 어깨로서 밀어붙이는 투사. 자, 여기서 홍소, 성난 황소 도저히 니한테는 안 되겠다. 그렇죠. 제3경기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3경기의 정확한 경기 결과는